안녕하세요. 꽃의 천사 루루 친구 채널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. 다육이는 상식입니다. 100만 명 조회수를 위하여 화이팅! 오늘 날씨는 참 좋습니다. 루루 친구가 오늘은 Euphorbia Gasteria에 관하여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원산지는 요 우리나라에서 쭉 가면 여기 아프리카의 요 마다가스카르입니다. 그리고 Gasteria도 이 아프리카 지역에서 분포한답니다. 생장기는 여러 명입니다. 기본적인 물주기는 봄가을에 주의해 겨울과 여름에는 한 달에 한 번입니다. 근데 이거는 키우는 환경에 따라서 일조량이나 통풍에 따라서 엄청 많이 변화가 있습니다. 저희 집에서는 한 달에 한 번이나 아니면은 한 달 보름 그렇게 아주 물을 많이 아껴야 된답니다. 교과서대로 하면은 큰일 나요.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은 유포르비아는 이 두 가지가 있답니다. 근데 이 두 가지는 뿌리는 가는 타입입니다. 뿌리가 가늘다는 것은 조금 성장하기에 좀 예민한 타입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분갈이 할 때 좀 예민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여름형이니까 이런 봄에 아마 분갈이 하면은 큰 무리 없이 잘 할 수 있답니다. 그리고 특징으로는 이 단면을 자르면은 여기 하얀 접이 나오는데, 액이 나오는데 이 액이 약간 독성이 있답니다. 그러니까 분갈이 할 때 장갑을 꼭 끼셔야지 아마 그 독성이 좀 문제를 일으킨답니다. 통풍은 항상 아주 통풍은 많이 줘야 되고 일조량도 좀 좋아야 된답니다. 최소한 반그늘 이상에서 자라야지 아마 이게 좋답니다. 그리고 괴마옥이 지금 저도 뭐 키운 지는 이거는 1년 됐지만은 얘는 많이 되진 않았습니다. 많이 되진 않았지만은 아주 건강하게 여름이어서 그런지 건강하게 머리숱도 아주 예쁘게 파인애플 같기도 하고 야자나무 같기도 하고, 아무튼 얘는 제 마음에 쏙 들고 얘는 보통입니다. 포스는 얘가 좀 포스가 있죠? 다음은 Gasteria에 관하여 얘기하겠습니다. 얘는 자보금입니다. 자보금인데 뭐 키우기는 아주 순합니다. 순하고 일조량도 이거는 실내에서 키우기에 아주 적당하고 딱 좋은 환경입니다. 반그늘 이하에서 키우도 아주 무난하고 더 예쁘게 <clears throat> 된답니다. 일조량이 많으면은 요렇게 보라보라가 올라오는데 일조량이 적으면은 푸른빛이 많이 돈답니다. 물론 물주기 조금 실패로 이렇게 이 마디마디에서 웃자라진 않지만은 이 길이에서 이렇게 쭉 올라오긴 하지만은 그래도 아주 이쁘고 순하고 잘 자란답니다. 이게 이렇게 돼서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오히려 적당한 일조량은 조건이 좋지 않은 한여름이나 한겨울에 잘 살 수 있는, 건강할 수 있는 조건도 된답니다. 그러니까 지나치게 예민하지 않아도 아마 예쁘게 잘 키울 수 있답니다. 예쁘죠? 마지막으로 시 한 편 띄우고 마치겠습니다. 명령. 사랑이 오라 하면 불로라도 물로라도 아니가오리까. 사랑이 손짓하여 부르면 험한 것을 사양하오리까. 사랑이, 오, 사랑이 나를 찾는다면 마중하러 먼 길을 아니가오리까. 만나거든 다시는 떠나지 않도록 사랑이여 나더러 오라 하소서. 발벗은 채로 뛰어가오리다. 사랑이여 나더러 빨리 오라 하소서. 모든 것 버리고 달려가오리다. 사랑이여 나를 따라오라 하소서. 땅 끝까지 가오리다. 그 명령이 그런 힘을 나에게 줍니다.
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